안녕하세요. 연애탐사의 세린이에요. 오늘은 배우자나 애인이 외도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설문조사에 의하면 삼십 대에서 사십 대 기혼 여성 이백칠십삼 명을 대상으로 배우자를 두고 외도해본 적이 있는가를 조사하였습니다. 현재 하고 있다 예순아홉 명, 과거에 한 적이 있다 예순한 명, 생각은 있지만 한 적은 없다 백삼 명, 하고 싶지 않다 스물네 명, 종종 한다 여덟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절반 이상의 기혼 여성이 외도를 해봤거나 한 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도를 하는 여자들은 남자를 만날 때 규칙을 정해놓는다고 해요. 첫 번째, 절대 바람을 펴서는 안 되는 남자, 미성년자나 직장 동료, 그리고 집 근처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사는 남자와는 절대로 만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한번 바람을 핀 남자와는 삼 개월 이상 초과해서는 관계를 갖지 않는다. 삼 개월까지는 언제든지 금방 잊을 수 있으나 삼 개월이 지나면 정이 들어 서로 집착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것으로 인해 들킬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세 번째, 항상 내가 편하게 바람을 필 수 있는 것을 정말 고마운 남편이 있기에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 나의 체력, 패션, 멋진 이미지, 이 모든 것은 남편의 경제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죠. 네 번째, 바람남의 선물은 항상 남편보다는 한 단계 낮은 것으로 준비한다. 남편과 먼저 가보지 않은 좋은 곳은 바람남과 먼저 가지 않는다. 남편과 처음 가는 여행지나 맛집을 온 적이 있다는 것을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 내가 바람 피운다는 것을 남편과 안면이 있는 친구나 동료에게는 절대 말하지 않는다. 여섯 번째, 외도를 위한 별도의 핸드폰과 이메일은 필수품이다. 우선 직장 동료나 지인의 명의로 보인 것과 바람남 것 두 대의 핸드폰을 준비하여 집에 들어갈 때 항상 사무실에 놓고 다닙니다. 남편에게 들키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핸드폰 통화 내역과 카톡 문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자들은 철저하게 바람을 준비해서 피운다는 사실이죠. 기혼 남자들이 친구들에게 바람 피는 것을 능력 있는 것처럼 말하듯이 제 주변의 유부녀도 애인이 있는 것을 자랑하더라고요. 그럼 애인이 있거나 남편이 있는 여자들은 외도를 왜 하는 것일까요? 다양한 요인이 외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기관에서 사백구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분노, 낮은 자존감, 사랑 부족, 낮은 헌신, 다양한 욕구, 방치, 성적 욕구, 환경 등 여덟 가지 주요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바람을 피우는 사람 내부에서 비롯된 것으로 배신당한 파트너의 책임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결혼한 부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행위의 영향을 받습니다. 결혼 생활의 좌절감이 흔한 유발 요인 중 하나예요. 부정행위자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 번 시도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을 수 있습니다. 결혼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았거나 질투심이 생겼을 수 있으며 배우자 중 어느 쪽도 이러한 감정을 표현할 기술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외도를 하는 여자에게 어린 시절의 방임, 학대 또는 바람을 피운 부모와 같은 경험이 있어 헌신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부일처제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공감이 부족하거나 단순히 결과에 신경 쓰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정행위의 여러 위험 요소와 원인을 살펴볼 것이지만 파트너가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유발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미리 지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외침이든 출구 전략이든 바람을 피운 후 복수를 위한 수단이든 부정행위의 책임은 전적으로 부정행위자 본인에게 있는 것이죠. 여자는 남자와 외도를 하는 이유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여자가 외도를 할 때는 정서적 공허감을 채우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성은 배우자와의 단절감과 배우자가 자신을 원하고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느낌에 자주 불평합니다. 여성은 인정받지 못하거나 무시당한다고 느낄 가능성이 더 높으며 혼외 관계에서 정서적 친밀감을 추구하죠. 그러나 단순히 바람으로 끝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히려 불륜의 관계를 끝내기 위한 방법으로 여성에게 과도기적 파트너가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녀는 진지하게 결혼 생활을 떠나려고 하고 있으며 바람남은 그녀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그렇다고 성적 만족이 남편뿐만이 아니라 아내에게도 불륜의 주된 동기가 아니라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결혼 생활에 대한 지루함은 남성과 여성 모두 바람을 피우게 만들 수 있어요. 바람을 적극적으로 피우는 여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성생활을 개선하고 싶다고 답했는데 그 이유는 부부 사이의 기본 관계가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럼 연인 사이에는 어떤 여자가 외도를 하는 걸까요? 극도로 외로워지는 특별한 상황 때문에 외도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특별한 상황이 없이도 쉽게 다른 남자에게 눈을 돌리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자는 외로움이라는 디폴트를 내장하고 있는데 그 외로움에 대한 내성이 약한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어떤 이들은 연인과 주말에만 만나는 것에 혹은 나를 생각해주는 연인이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을 삭힐 수 있습니다. 연인이 없다고 해도 크게 개의치 않아요. 그런데 사귀는 대상과 매 순간 같이 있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해가 떴을 때부터 같은 공간에 있어야 하고 데이트가 끝나도 연락은 계속 되어야 합니다. 연인은 오로지 나만을 생각해줘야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도 허용할 수 없습니다. 상대의 모든 것을 바라지만 그렇다고 일방적으로 요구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런 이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상대에 퍼붓습니다. 자신이 가진 돈과 시간, 에너지를 상대에게 아낌없이 퍼부어요. 특별하지 않은 날에도 돈을 써서 선물을 하고 잠자리 할 때도 상대가 만족할 때까지 정성을 다하죠. 이들은 스스로를 설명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며 자유시간 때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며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연인에 따라 취미가 바뀝니다. 또 연애를 할 때면 연인을 하늘에서 강림한 신인 것처럼 과대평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들은 연인이나 배우자를 통해 모호한 자존감을 채우려 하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다 보니 연애를 하다 보면 갈증이 더욱 심해집니다. 결과적으로 여자는 요구하는 것이 많아지고 남자는 부담을 느껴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상황이 돌변합니다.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요구를 내가 이제 싫구나로 받아들이는 여자는 이제 자신의 갈증을 채워줄 다른 사람을 찾아 나서게 되죠. 혼자서는 도저히 이 세상을 버텨낼 수가 없는데 연인마저 자신을 내팽개치니 새로운 출구 전략을 짜는 것입니다. 여자가 바람을 피고 결과적으로 환승을 하는 이유는 세상에 홀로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혼자서는 버틸 수가 없으니 일단 보험으로 과거 연인을 남겨두고 환승할 누군가를 마련한 뒤에 갈아타게 됩니다. 환승할 누군가의 조건이 미흡하면 바람이 되는 거고 조건이 만족스럽다면 환승이 되는 것이죠. 이런 여자와 연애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과적으로 당신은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녀를 고칠 수 있다는 오만을 버려야 합니다. 남자가 그녀를 도와주려 하면 할수록 그녀의 증세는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버틸 수 있다면 버티는 것이지만 버틸 수 없다면 빨리 벗어나는 것이 당신과 그녀에게 모두 이롭습니다.
외도나 바람 피울 경우 그 순간에는 새로운 자극, 짜릿한 경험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끝난 후에는 더 큰 공허함과 자괴감이 올 것입니다. 연애 탐사는 중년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채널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